예, 존경하는 십칠만 시민 여러분, 예, 안녕들 하셨습니까? 먼저 취임 이 주년을 맞이해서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께 항상 우리 당진을 생각해 주시고 지역 발전의 견인차 역할을 해주시는 데 대해서 이 자리를 빌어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참으로, 어, 짧고도 긴 그런 이 년이라는 시간이 흘러 어느덧 취임 이 년이 되었습니다. 먼저 시민 여러분께 저를, 시민 여러분들께서 저를 시장으로 뽑아주셨을 때 저는 시장으로서 작은 일에도 최선을 다하겠다고 십칠만 시민 여러분께 약속을 드린 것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 년이 지나서 아주 세월이 매우 빠름을 실감하게 됩니다. 지난 이 년은 우리 당진시가 작지만 소중한 것부터 차곡차곡 변화하여 행복한 변화를 시작하고 살고 싶은 당진으로 나가는 탄탄한 초석을 다지는 그런 계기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당장 눈앞에 보이는 성과보다는 경쟁력을 갖추기 위한 근본적인 체질 개선에 중점을 두어왔습니다. 근본이 탄탄해야 앞으로 우리 시 백 년의 도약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느리지만 큰 변화를 위한 여러 가지 시도와 기반을 마련하면서 시정에도 나름대로의 성과와 보람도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민선 육 기 전반기를 생각해보면 그동안 제가 역점을 두고 추진해온 몇 가지 분야 정책이 있었습니다. 그 첫 번째가 우리 시민이 주인인 당진형 주민자치입니다. 주민들의 사고의 차이를 존중하면서 다양성을 인정하는 민주주의 가치를 기본으로 사회적 갈등의 고리를 풀어가고자 시민과 소통하면서 신뢰를 구축하는 정책으로 당진형 주민자치를 시행 중에 있습니다.
아직은 시행 초기라 여러 가지 여러 부분에서 충돌되는 모습도 있고 또 역량 부족으로 실효성에 대한 의문을 제기할 수 있지만 여러 의견에 대해서는 언제나 진정성을 가지고 대화하고 풀어나감으로써 그 간격을 좁혀나갈 수 있으리라고 보여집니다. 이를 위해 지난 이 년간 주민자치 로드맵 수립과 함께 조례 시행규칙 및 운영세칙 표준안을 마련하였고 시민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유도하고자 정기 간담회와 에스엔에스 운영으로 주민자치 활동을 실시간 시민들과 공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읍면동 주민자치 특성화 사업을 통한 주민들의 자발적 참여로 지역 공동체 활성화하고자 노력했습니다. 이제는 마을별 자치를 통해서 주민자치를 구체적이고 또 구석구석 뿌리를 내리도록 해 나가겠습니다. 다음은 당진형 삼농혁신 추진입니다. 좋은 나라는 농업이 바로 서는 나라입니다. 농업은 뿌리산업이요 생명산업이기 때문입니다. 농업의 희생과 눈물이 바탕이 되어 우리나라의 번영의, 번영이 가능했다고 보여집니다. 이제는 선진국처럼 농업을 제대로 세워야 우리의 진정한 미래 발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농업과 농어촌을 주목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당진형 삼농혁신을 시작했습니다. 농업의 체질을 개선하고 농업정책의 패러다임을 전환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삼농혁신 추진 기반 마련을 위한 조례 제정과 읍면동 지역혁신 추진단 운영, 그리고 농산물 가격안정기금 마련 등 제도적, 재정적 정비를 완료했습니다. 또한 화력발전소 온배 수열을 활용한 아이씨티 융복합 첨, 첨단 시설원예 단지와 친환경 첨단 양식단지 조성으로 에프티에이 경쟁력을 확보하여 농업자생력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아울러 도매시장 중심의 유통구조에서 벗어나 농협과 농산물 유통센터를 기반으로 농협의 판매를 책임지는 지역 유통체계를 육성해 나가고 있으며 다양한 농산물을 생산, 가공, 부가가치를 높이는 육 차 산업화를 활성화하는 한편 지역 로컬푸드 판매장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융복합을 통한 고부가치 창출에 더욱 역점을 두겠습니다. 이외 분야별 성과를 살펴보면 지역경제 활성화의 근간이 되는 대규모 투자 유치를 성공하였습니다. 전반적으로 투자 유치가 어려운 여건임에도 송산 제일반산업단지에 외국인 투자 지역을 지정해서 중국 북해그룹과 코니 자동차, 일본의 산화셔터 기업을 유치하고 그 외에도 합덕 인더스파크의 동아소셜그룹의 동아제약과 수석, 그리고 한올 에이에스지 기업을 유치해서 현재 분양률 이십팔 퍼센트에서 칠십오 퍼센트로 높였습니다.
또한 중국 현지 최초 투자유치 설명회 개최하는 등 공격적인 해외 마케팅으로 중국 기업인 랴오디그룹으로부터 왜목 마리나 항만과 자동차 복합 서비스 단지, 난지섬 개발, 친환경 건축자재 단지를 유치하는 등 총 일조 구천사백오억 원이라는 국내외 대규모 투자 유치를 이끌어냈습니다. 또한 당진의 순환경제 구조를 만들어갈 산학융합지구는 생산 위주의 석문국가산업단지에 연구, 주거, 휴양 등 복합기능을 부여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당진항을 동북아의 물류의 거점항으로 중점 육성하기 위해서 항만 운영에 필수적인 항만 관련 국가기관인 세관과 또 출입국관리사무소 등을 유치하였고, 현재 서른세 석인 항만 부두를 이천이십 년까지 사십이 선석으로 늘리는 것을 목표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성과로 글로벌 경기 침체 속에서도 작년 칠월에 국가 거점형 마리나항으로 지정된 후에 왜목 일원에 중국 랴오다, 랴오디그룹이 천백사십팔억 규모의 사업 제안을 현재 해양수산부에 제출하면서 바로 사업이 확정이 되면 사업이 추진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사업이 완료되면 한중 해양 관광 교류 확대는 물론이고 사천삼백억 규모의 생산 유발 효과가 기대, 예, 유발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당진 시민 여러분, 내수 진작을 위한 서민경제 활성화 시, 예, 활성화는 시민 행복의 기초입니다. 어시장 재건축과 소상공인 경영안정 지원을 위한 충남 신용보증재단 당진점 설치와 그리고 근로자들의 눈물을 보듬기 위해서 노동상담소를 개설하였습니다. 그리고 우리 시가 고용노동부로부터 삼 년 연속 일자리 우수기관으로 선정되어서 전국 최고의 일자리 창출 도시임이 입증되었습니다. 또한 우리 시 농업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송악, 송산 알피씨와 당진농협의 디에스씨를 하나로 통합한 통합 미곡 처리장 준공은 알피씨 경영혁신을 통한 해노루쌀 경쟁력 제고로 생산농가 소득 향상에 기여할 것이고, 농산물 가격 하락에 대비한 조성한 삼십사억 원의 농산물 가격 안정기금은 가격 폭락에 따른 농가의 경제적 부담을 줄일 것입니다. 작년에는 우리의 역사문화유산인 한국적 가치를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그런 한 해였습니다. 기지시 줄다리기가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에 등재되는 쾌거를 이루었고, 이천십사 년에는 프랑스, 어, 프란치스 교황이 아시아 청년대회를 우리 당진에서 성공리에 개최해서 우리 당진시 브랜드의 가치를 한층 증대시켰습니다. 이외에도 어려운, 어려울 때 힘이 되는 복지정책으로 기부문화 확산운동과 생애주기별 맞춤형 복지서비스를 제공하였고, 수요응답형 해나루 행복서비스 운영으로 행복버스 운영으로 교통 소외지역 주민의 불편 해소를 위한 노력도 게을리하지 않, 않았습니다. 시민 건강을 위한 다양한 건강증진 사업을 펼쳤습니다. 주민 참여형 건강증진 사업 우수기관으로 선정되는 영예를 안았으며, 닥터헬기 운행으로 응급의료 대응체계를 구축하였습니다. 이로써 활력 넘치는 건강도시에 한 걸음 더 다가서게 되었습니다. 누구나 살고 싶어하는 살기 좋은 도시의 기본인 정주여건 개선을 위해서는 여섯 개 지구의 미래지향적 도시개발 사업을 완료하였으며, 수청지구 등 육 개 지구에 대해서는 현재 차질 없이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 시의 고질적인 문제 중 하나였던 삽교 수질 개선 사업이 충청남도와 칠 개 시군이 참여하여 환경부 공모사업에 선정되는 등 칠백팔십억 원의 국부를, 국비를 확보하여 단계별 사업을 추진을 통해서 사급수까지 수지, 수질을 끌어올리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삽교 유역의 농경지의 친환경 농업이 가능할 것이 예상됩니다. 또한 합덕 역세권 개발 사업의 타당성 조사와 함께 기본 구상을 완료하는 등 지역균형 발전도 도모했습니다. 이러한 노력으로 작년에는 지방자치단체 생산성 대상을 수상하여 우리 시의 역량을 다시 한번 확인하였습니다. 시민의 입장에서 한 번 더 생각하고 민원 서비스 제공을 위해서 원스톱 민원 처리가 가능한 허가과를 신설하는 등 조직 개편도 단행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성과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만 우리 시 여건상 이룰 수 없는 아쉬운 부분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편중된 산업구조로 인한 지역경제의 불안과 산업단지와 항만 인프라 활용의 미흡, 그리고 쌀 생산은 전국 최고이나 외부 환경에 따른 농업 경쟁력 약화 등 우리 시 발전을 가로막는 장애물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장애물을 뛰어넘기 위해 제가 취임한 후 추진하는 경영진단을 통해서 우리 시의 중장기적인 도시 미래상을 수립했습니다. 이를 토대로 잘된 점은 더욱 발전시켜 나가고 아쉬운 점은 창의적 대안을 마련하고 마련해서 살고 싶은 당진을 만들어 나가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앞으로 이 년은 먼저 차세대 전략사업 발굴을 통해서 우리시 미래를 견인할 신성장 동력을 육성해 가겠습니다. 철강산업 위주의 편성, 편중된 산업구조 다변화를 위해서 원구의 수요를 활용한 아이씨티 융복합 시설단지와 산학융합지구 조성, 당진형 삼농혁신을 통한 농업의 육 차 산업 클러스터, 그리고 신산업 혁명을 가져온다는 탄소산업단지 등을 조성하고 항만 인프라 확충으로 항만 물류 거점 도시로 집중 육성하겠으며 굴뚝 없는 고부가치 산업인 체류형 스포츠 산업 발전에도 힘써 나가겠습니다. 노동 환경의 안정은 시민 행복의 기초이며 나아가 내수 진작과 서민 경제 활성화의 근간입니다. 비정규직 근로자 생활임금제 시행과 맞춤형 일자리 창출 지원 사업으로 서민 경제의 웃음꽃을 피워나가겠습니다. 시승격 오 년차를 맞이했지만 시 위상에 걸맞는 복지 인프라 구축을 위해서는 갈 길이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복지 사각지대 해소를 위해서 찾아가는 복지 서비스 실현하고자 아낌없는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증가되는 북부권 인구 대비 열악한 의료 환경 개선을 위해 북부권 제이 보건소 신축과 함께 연계하여 건강생활지원센터 건립으로 한층 나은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건강한 삶 영위를 위해 수질 오염과 대기 환경 등 환경 변화 대응 체계를 강화하고 환경보전 종합계획 수립과 함께 역천, 생태하천 복원사업 등 생태환경 도시 기반을 구축하여 지속가능한 청정도시 환경도시 기반을 갖춰 나가겠습니다. 풀뿌리 민주주의 가치 실현을 위한 주민자치 확립을 위해 시정에 대한 시민의 참여와 공유를 더욱 활성화하겠습니다. 시정 현황에 대한 적극적인 공개를 위해 시정 오픈채널 정책 이슈를 운영하고 찾아가는 시정 설명회 운영 등 발로 뛰는 현장 행정도 마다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최근 불거진 일련의 불미스러운 사건들로 인해 당진시 공무원 조직에 대한 시민들의 오해와 불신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일하지 않는 직원에게는 페널티를 부여하고 성과 중심의 인사제도를 위한 종합성과관리 시스템 도입으로 행정의 효율성을 도모하겠으며 전 직원 의식개혁을 통해 청렴교육과 자율적 내부 통제 운영 내실화로 청렴한 공직문화와 시민에게 신뢰받는 공직으로 거듭 나가겠습니다.
공약사항은 시민과의 저의 약속입니다. 아흔여섯 개의 공약사항 중 스물두 건은 완료, 완료하고, 완료 후 계속 추진하고 있으며 대부분 정상 추진되고 있습니다. 다만 자율형 명문사립고 육성은 교육정책 변경과 경기 침체로 조속한 사업 시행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지속적으로 창의적인 대안을 모색하겠습니다. 아울러 시내버스 요금 전 이용자에 대한 삼백 원 인하, 인하하는 것으로, 인하하는 것은 다른 공공요금 인하 및 지원 요구, 또 과다한 예산 소요, 시내버스 노선이 중복되는 인근 지자체와의 충돌이 예상되어 추진되, 추진은 어렵습니다. 대신 교통체계 개선을 위한 다양한 방안을 마련하여 시민 여러분의 이용 불편을, 이용 편의를 도모해 가겠습니다. 나머지 공약사항은 임기 내 완료 또는 기반 조성을 위해서 저희 처녀 공직자들과 함께 한마음으로 최선을 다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우리 시의 현안 문제인 북당진 변환소 건축과 도계 문제와 특히 대기환경 문제는 최근 석탄화력발전소가 미세먼지 주범으로 지목되면서 당진은 숨막히는 지역이라는 불명, 불명예까지 듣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더 이상 시민이 고통받지 않도록 근본적인 해결 방안을, 해결 방안 마련이 절실합니다. 지난 삼월에 국제환경단체인 그린피스는 석탄화력발전소로 인해서 발생되는 초미세먼지 등 대기오염의 심각성과 함께 당진, 보령, 서천, 태안 지역의 발전소가 추가로 건설될 경우에 조기 사망자가 매년 칠백오십 명에 이르고 당진에서만 삼백 명에 달할 것으로 추정한다는 조사 보고를 발표했습니다. 또한 지난 오월 감사원이 환경부를 대상으로 실시한 수도권 대기환경 개선 사업 감사에서 충남 지역의 화력발전소에서 나오는 미세먼지가 수도권 대기환경에 최대 이십팔 퍼센트까지 영향을 줄 수 있음에도 이 부분이 누락되었다고 지적되었습니다만, 정작 발전소가 입지한 충남 지역 주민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 등에 대해서는 언급되지 않은 사실이 알려져서 지역 민심도 악화일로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시민 여러분의 건강과 재산권을 지키기 위하여 시민 여러분들이 중, 시민 여러분의 중지를 모아 더 이상의 석탄화력발전소 추가 증설을 강력히 저지해 가겠습니다. 우리 시 미래, 우리 시의 백 년 미래를 생각하고 또 생각하면서 현안 문제를 현명하게 풀어나가겠습니다.
제가 당진시장으로 취임한 지 벌써 이 년이 되어서 지금까지 민선 육 기 전반기를 되돌아보는 반환점에 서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다소 미흡한 부분도 또 흡족한 부분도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취임사에서 저는 행복한 변화, 살고 싶은 당진을 만들기 위해 주인인 시민에게 권한을 되돌려드리겠다고 약속하였습니다. 이를 위해 시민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을 담은 시정을 열어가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인기를 위해 당장의 성과를 과시하기 위한 전시행정보다는 생명 존중과 사회적 약자를 보호하는 공공선을 추구하겠다는 초심의 마음을 되새기면서 무엇보다도 당진의 품격을 높여나가고 나눔과 배려 그리고 감사의 선진문화 정착시키, 선진문화를 정착시켜서 따뜻한 사회를 만들어가는 데 온 힘을 다할 것입니다. 더 나아가 미래의 당진을 열어가는 지속가능한 성장 정책을 추진해 단기적인 성과보다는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한 걸음 한 걸음 시민 여러분의 마음에 닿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시민이 편안하게 살면서 즐겁게 일하는 행복한 삶, 생생지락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게, 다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러한 변화의 과정에서 많은 갈등과 오해 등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시민을 위한 위민행정의 틀 속에서 지역경제 활성화와 지역 현안 과제들을 지혜롭게 풀어나가겠습니다. 초심을 잃지 않고 시민과 소통하면서 앞으로 이 년은 언제나 다른 새로운 내일을 약속드리면서 희망과 설레임으로 최선을 다하는 매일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자리에 함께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금방 그 정부의 그 지방재정 개편안에 대해서 좀 오해가 있으신 것 같습니다. 좀 자세히 좀 설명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그 정부에서 그 지방재정 개편안을 하는 내용은 딱 두 가지입니다. 시군 조정교부금이라는 제도가 있는데, <clears throat> 현재 그 시군 조정교부금이 뭐냐면은 어, 우리 시군에서 이제 도세를 징수하고 있어요. 다 위임해서 징수하고 있는데, 시군에서 징수한 도세의 이십칠 퍼센트를 전부 모아서 도에서 이제 공동세 성격으로 형성해 놓고 이걸 다시 백 퍼센트 그 다시 시군에 배분을 합니다. 배분할 때 어떻게 배분을 하냐? 인구 오십 퍼센트, 또 그 징수 실적, 그 시군에서 징수한 징수 실적 삼십 퍼센트, 또 그 시군이 재정력 지수 이십 퍼센트, 이 기준으로 해서 배분을 합니다. <clears throat> 근데 그 배, 시군 조정교부금을 이게 <laughs> 우리가 있는 그 정부의 설명이 뭐냐면은 최근 한 삼 년여 동안 그 지방재정 확충 노력을 나름대로 이제 정부에서 했어요.
대전 주니까
지방법인 소득세를 독립세로 이렇게 전환시키고, 또 지방세 감면 규정을 일몰 규정을 해서 감면을 좀 많이 없애고, 또 지방소비세라는 게 있습니다.
먹으면서 먹으면서 응? 밥 먹으면서 어차피 지금 마냥 좋게 하나 없어.
부가세의 오십 퍼센트, 부가세의 오, 오 퍼센트로 돼 있던 것을 십일 퍼센트로 올리고, 이게 이제 국토소득세인데 이렇게 올려가지고 지방재정을 확충했는데도 자치단체 간 재정력 격차가 너무 커져 있다.
누가 좋게 마냥
더 벌어진다. 그래서 이거를 좀 조정할 필요가 있다 해서 어, 첫 번째는 그 시군 조정교부금의 그 징수 실적을 이십 퍼센트로 낮추고, 어, 그 대신 그 뭐야 그, 음, 재정력, 재정력 지수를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올리는 것이 이제 첫 번째고요.
물론 안 많이
두 번째는 그 지방교부세 불기부 단체가 있습니다. 어, 지방교부세라는 것이 각 시군이나 시도의 그 부족한 재원을 정부에서 보전해주기 위해서 내국세의, 어, 십구 점 이사 퍼센트를 이 재원으로 해서 그것을 자치단체 일정한 산식에 의해서 일정한 여러 가지 인구 지표라든지 면적이라든지 여러 가지 열여섯 개의 지표에 의해서 이제 각 그 지방자치단체 배분해 주는데, 그 지방교부세 불기부단체가 경기도에 여섯 개 시군이 있습니다. 여섯 개 시가 있습니다. 여기는 벌어들이는 돈이 돈을 안 줘도 스스로 살림살이하기에 충분하다 해서 이제 지방교부세를 주지 않는 불기부단체입니다. 이 불기부단체에 대한 특례 규정이 시군 조정교부금 배부에 대한 특례 규정이 시행, 지방재정법 시행령에 있습니다. 그 시행령에 있는데, 어, 그 불교부단체는 불교부단체가 그 시군 조정교부금 재원에 기여한 금액보다 작을 때, 작은 경우에는 그 배분, 그 재정, 이게 인구수 오십, 저, 저기 재정력 이십, 징수실적 삼십의 기준에 의해서 배분한 금액이 작을 경우에는 좀 달리 정할 수 있다는 특례 규정이 있습니다.
계란
이 특례 규정을 경기도가 전략적으로 좀 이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그 여섯 개 불교단체에서 징수한 금액의 구십 퍼센트를 우선 배분할 수 있도록 이렇게 특례 규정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그 특례 규정에 의해서, 어, 이게 그 약 오천억, 오천이백억 정도가 경기도 내 다른 이십오 개 시군으로 가야 될 그 저기 그 시군 조정교부금이 여섯 개 자치단체로 집중되는 그런 현상이 있습니다.
상관비 아무것도 몰라. 많이 올리면서
이건 이렇게 시군 조정교부금의 제도의 취지를 자, 자치단체 간의 그 격차를 완화하기 위해서 그 제도를 뒀는데 그 취지를 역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폐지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 시 같은 경우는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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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삼천억 정도가 그게 이제 다 시, 타 시군 시도로 가기 때문에 지방교부세 보전율이 부족한 재원을 지난해 같은 거 팔십구 퍼센트를 보전해 주는데 약 삼천억 정도면은 일 퍼센트 정도의 보전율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우리 시는 그 시뮬레이션 결과 그 조정 비율을 재정력을 십 퍼센트 올리고 징수 신청을 십 퍼센트 낮췄을 적에 도에서 시뮬레이션 결과 한 삼억 정도가 중, 감소되는 거로 됐는데 그 지방교부세 불교부단체에 대한 특례 규정을 삭제하면은 정부가 삭제한다는 건데 그 삭제하게 되면 오히려 우리 시는 손실이 보는 게 아니라 우리 재정력은 오히려 확충이 됩니다. 아, 특히 천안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해도 사실 천안 같은 경우 약 칠십억 정도가 손해가 나요. 그래도 대의적인 차원에서 그 정부의 그, 그, 그 재정 격차를 완화하기 위한 그 방향은 옳기 때문에 천안 같은 경우도 찬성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즉 일부 언론에서 그 팔십육억이 뭐 감소되는데도 찬성했다는 얘기는 사실과 맞지 않습니다. 당초 이제 행자부가, 행자부가 법인소득세의, 법인지방소득세의 오십 퍼센트를 그, 어, 뭐야, 그 공동세에다 포함시킨다고 했는데 그렇게 됐을 경우에 시뮬레이션가 우리가 팔십육억 정도 감소되는 걸로 나왔습니다만은 분명하게 행자부가 그 법인지방소득세의 시군 조정교부안은 이번 개편에서 제외시켰다. 그 제외시켰기 때문에 찬성한 것입니다. 그게 포함됐으면 우리 시도 반대를 했을 겁니다. 왜? 전체적으로는 뭐 크게 줄진 않지만은 의존 재원이 올라가고 자체 재원이 낮아지는 거기 때문에 지방자치 본질에 맞지 않기 때문에 우리도 그 안에는 반대를 했었습니다. 그것이 삭, 제외됐기 때문에 찬성한 것이라고 이해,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그 주민자치센터의 읍면동의 인원을 제한 두는 것은 또 자치의 그 취지에 맞지 않지 않느냐, 권한을 그 지역 특성에 맞게 주는 것이 바람직하냐 의견을 주셨는데요. 네, 저도 그 의견에 동감을 합니다. 동감을 하는데요. 에, 각 읍면동별로 어떤 기준안이 없다 보니까 너무 이 천차만별에서 시에서 어떤 가드라인을 이렇게 제시한 것뿐이고요. 그 특성에 맞게 그 이렇게 조절을 탄력성 있게 운영하면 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먼저 초기에 시작할 때 그 권한을 읍면동에 딱 부여를 해줬더니, 그 권한을 줬더니 이게 인원 구성이나 그 읍면동 제한을 읍면동 리통장의 동수로 이렇게 이제 하다 보니까 합덕 같은 경우는 삼십사 개 부락이니까 전체 인원이 육십사 분으로 늘어나는 거죠. 예순네 분이 회의를 하려다 보니까 지역에 조그마한 사항 가지고 예순네 분이 다 올라오니까 바빠서 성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너무 많으니까 의견들이 이게 우리가 토론이나 논의가 잘 안 되고 이런 불합리한 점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일 차적으로 어, 어, 어쨌든 이제 이 통장을 그대로 당연직이라는 당연직이 아니고 어, 일반 지역 주민들이 공무라든가 전문성 그리고 계층 남녀노소 이런 계층 이런 게 이제 주어서 가드라인을 주어서 삼십 명 내외로 두어서요. 그 지역 특성에 맞게 자율권을 주어서 이렇게 운영하도록 하겠고요. 지금 김현주 국장님이 주신 그런 의견은 저도 공감합니다. 그 시에서는 가능하면 그 역시 지금 중앙정부가 지방자치를 한다고 이러면서 그 통제하듯이 제가 주민자치를 한다고 해서 시가 그 통제하는 모습은 이율배반적이다. 같은 연장선이다. 단 자율권을 주어서 시행을 하다 보니 너무 시행착오가 크고 그런 문제점이 있어서 가드라인 정도는 만들어줘야 되겠다는 생각에서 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